안녕하세요, 문단열입니다. 네, 영어 강사 문단열 맞고요. 혹시라도 저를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서 제 소개를 해보자면은 <laughs> 쑥스러운데 <laughs> 검색해 보시면은 영어 교재 75종을 출간했고요. English 카페 EBS를 포함한 정말 많은 영어 프로그램에서 재밌게 여러분들을 만난 적이 있습니다. 자, 오늘은 English Fly High를 소개해 드립니다. English Fly High는 바로 여러분을 위한 영어 온라인 동영상 프로그램입니다. 왜 그러냐? 세 가지 특징이 있습니다. 첫 번째, Fly High는 <laughs> 재밌어요.
You're welcome.
You're welcome.
그만해.
<laughs> Get out. 재미있을 수밖에 없어요. 어째서 그러냐고요? 리듬이 있고, Do it.
Do it. Do it.
음악이 있고, 연기가 있기 때문에 그렇죠. 왜 리듬과 음악과 연기가 왜 필요하냐? 그 언어가 가지고 있는 그 느낌을 바로 확실하게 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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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느끼게 해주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재미를 붙이실 것을 확신합니다. 두 번째입니다. Fly High는 아주 쉽습니다. 정말 영어에 기초가 없는 분들도 시작할 수 있는 그런 프로그램입니다. 왜? 그 프로그램 안에 문법도 설명해줘, 단어도 설명해줘, reading도 해줘, listening도 해줘, 이 모든 걸 다 합쳐서 모아서 회화도 가능하게 하는 프로가 바로 English Fly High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마지막 세 번째입니다. 체계적이고 과학적이고 종합적입니다. 1단계부터 8단계까지 완전히 여러분의 영어가 땅바닥에서 준비를 해가지고 비행기에 탄 다음에 비행기가 그 다음에 활주로를 가다가 이 영어 비행기가 하늘로 날아오르는 데서부터 해서 하늘로 날아올라서 완전히 공중에서 궤도에 들어갈 때까지 여러분의 영어를 철저히 따라가면서 체계적으로 여러분들을 이끌어주는 그런 프로그램이 바로 English Fly High입니다. 왕초보에서부터 중고급까지 English Fly High에서 충분히 여러분들은 영어의 하늘을 날아갈 수 있습니다. 동영상에서 보시는 이 Fly High의 내용 전체를 현장에서, 교실에서 훨씬 더 생생하게 공부할 수 있는 방법도 있습니다. 바로 글로벌 어학원에서 공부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오프라인에서는 글로벌 어학원, 온라인에서는 Fly High 동영상, 이 두 가지를 다 갖췄을 때 여러분은 완벽한 영어를 공부할 수 있을 거라고 저는 굳게 믿습니다. 오늘 저와 함께 시작하시고 여러분의 영어가 하늘을 나는 모습을 저와 함께 목격하십시오. English Fly High!